어, 경고하고, 제작진의 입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지난 목요일까지도 끝까지 녹화를 하자는 입장이었고, 어, 제 프로그램은 정상적으로 방송을 하겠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작진의 주장은 어, A 아나운서는 되고 B 아나운서는 안 되고 B 아나운서는 되고 A 아나운서 안 된다가 아니라 어, 엠씨를 선정하는 문제는 피디가 반드시 참여해야 되고 그 논의를 거쳐서 물론 모두를 백 퍼센트 다 충족시킬 수는 없지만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양보할 건 양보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면서 프로그램에 가장 적절하고 자질이 있는 엠씨를 함께 선정하자는 거고 그 절차를 지켜달라는 주장을 끝까지 하고 있는 거고 지금도 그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그래서 무슨 호불호가 갈리는 문제가 아닌 것은 분명하고요. 그래서 그런 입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고 그게 실제로는 어, 뭐 별로 문제가 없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일까지 오게 된 거고요. 제가 말씀드릴 경과는 다 여기까지고 그냥 하나만 어, 말씀을 드린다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늘 그렇듯이 제자리에 서 있는 게 너무 힘들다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앞에 나서지, 나서는 건 되게 싫어하고 저는 어, 가능하면 이렇게 도망가는 건 최대한 안 하고 싶은데 제자리에 서서 상식적인 얘기를 하는데 늘 제일 앞에 서 있더라. 어느 날 보면 내가 제일 앞이더라. 그런, 그러니까 제자리에 서 있는 게 가장 저는 이제 최근에 뭐 이렇게 한 몇 년 동안 프로그램을 제작하면서 혹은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제일 힘든 것이 제자리에 서 있는 것도 참 힘들구나. 이번에도 그런 생각을 또 하나 했고요. 하나는, 또 하나는, 어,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, 우리가 최근까지 제자리에 많이 서 있지 못해서 제가 볼 때 이거 되게 정상적인 주장인데 너무 특이한 일이 벌어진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니네만 왜 이러냐고 물어요. 그러니까 다른 팀도 다 이렇게 교체하는데 왜 여기만 이런 문제가 있냐고 얘기를 하는 거를 역으로 생각해 보면 이것이 되게 특별한 일처럼 얘기를 하는데 너무 우리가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수준에서 아무런 말을 못해서 이런 한 번 하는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얘기가 너무 특별한 일이 돼버렸구나라는 그래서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, 마지막으로 하나는 어, 어떤 선배가 트위터에 어, 뭐, 뭐, 슈퍼맨, 태권브이, 뭐, 마루치, 뭐, 또 누구더라? 스파이더맨을 다 동원해서 어떻게 해버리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, 어, 제가 이번에 보니 깜짝 놀랐습니다. 어, 제 앞에 계신 선배님들이, 이, 저와 함께 일하는 선배님 네 분이 뭐 슈퍼맨이고 스파이더맨이고 뭐 태권브이더라고요. 정말 저희 선배님들한테 지난 이 주 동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